두려움. 나이가 들면 새로운 환경으로 변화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진다고 합니다. 지금 처한 상황에 이미 길들고 적응되어서 다른 변화를 거부하는 것이지요. 거처를 옮기는 일은 더욱 그렇습니다. 다른 지방이나 특히 타국으로 직장을 따라 떠나야 한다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타국으로 거처를 옮기는 일은 웬만한 담력이 아니고서는 힘든 일입니다. 아마 타국으로 옮기는 일은 젊은 사람들도 어려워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외교관이나 해외 공사 직원들은 자주 이사를 합니다. 그러나 그들도 자녀 문제나 안정 문제 때문에 한 곳에 정착해 있기를 좋아합니다. 어쩔 수 없어서 자주 이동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롭고도 비옥한 땅으로 부름을 받았을 때 걱정 때문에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큰 도시에 사는 힘센 사람들의 소식을 듣자 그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열두 지파의 대표 중에서 열 지파가 두려워했으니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밤새도록 통곡할 정도로 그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며 주님을 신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비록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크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믿음이 없었습니다. 설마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죽는데 내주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형편없다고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칠십 세의 고향을 떠났습니다. 후일에 그는 믿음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말이 쉽지 칠십 세의 모든 연고가 있는 고향을 떠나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정든 고향을 떠나 알 수도 없는 타향으로 향했습니다. 그 믿음은 실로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이런 믿음을 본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않고 절망 가운데서 밤새도록 통곡했다고 합니다. 말이 통곡이지 하나님께 대한 원망 아니겠습니까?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해 다 죽이려고 한다느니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의견까지 실로 믿음 없는 모든 것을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라고 왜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다만 그들은 믿음으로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후일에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는 막중한 임무를 맡기셨고 갈렙은 그의 후손에서 다윗 가문으로 이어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복받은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 믿음 말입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강하고 두려운 존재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능히 승리하리라는 강한 믿음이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는 있었던 것이고 그 믿음을 하나님은 높이 샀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는 이런 결단해야 할 상황이 많이 닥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도 승리할 수 있다는 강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불의한 일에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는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